자, 오늘은 고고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고고학 레벨은 아직 30레벨이 안 됐기 때문에 이 탐지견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고요. 그걸 감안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약의 정수는 똑같이 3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자, 테스트가 끝났습니다. 나온 물품은 이렇게 되는데 15,000의 생명의 기운을 태우면서 얻은 보물상자는 단 2개입니다. 2개가 이 제작 키트 2개가 나온 거고요. 나머지 재료가 이렇게 쭈룩 나온 겁니다. 경매장 한번 가볼까요? 상당히 낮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역시 보물상자에서 나오는 이 제작 키트가 제일 돈이 많이 든다고 볼 수 있는데, 적은 생명의 기운 가지고는 이 보물상자를 많이 볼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인데요. 총 가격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4골드짜리가 6개니까 24골드, 7골드짜리가 60개니까 42골드, 오레아 고대석판 다 해서 30골드, 조각난 문양 80골드, 낡은 유물 24골드, 희미한 양피지 12골드, 그리고 숙련가용 제작 키트 다 해서 591골드에서 도약의 정수 3개를 먹었으니까 200골드를 빼줍니다. 391골드 벌었네요. 보시는 것처럼 제작 키트가 뜨지 않으면은 완전히 돈을 못 버는 생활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또 고고학 유적지도라는 이 컨텐츠가 있습니다. 제가 얻은 재료들로 지도를 만들어서 거기서 파밍을 하는 방식인데, 여기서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고고학의 수익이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만을 태웠는데도 지도를 다 만들지 못했죠. 한 3만, 2만에서 3만 정도의 생활의 기운을 태워야 유적 지도를 하나를 만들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. 하지만 이번에 세계수의 EP 확률이 늘었기 때문에 이걸 다 모을 정도까지는 고고학을 어쨌든 해야 한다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. 세계수의 EP 다 모을 때까지 보물상자에서 대박이 뜨길 기도를 해야겠죠. 도약의 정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걸로 찾아올지 모르겠네요. 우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